하지 마.
뭐 하시려고 그러지?
형, 애기, 애기.
아, 귀여워.
애기, 재워, 빨리.
준하 닮았네. 준하 닮았네.
정돈아, 이리 와. 너 더러워. 너 더럽다고 빨리 오라고.
저도 두 딸의 아빠입니다.
빨리 와.
진짜 귀엽다.
아, 진짜 좋겠다.
준하 형 완전 건방이네.
난 진짜 좋겠다.
앉아, 앉아, 앉아.
영수 형!
애기, 애기야. 애기가, 애기가 너무 부러워.
빨리 와, 미션하게.
아, 아, 아,
어떤 미션인데요? 너 여기서 뭐 하려고?
두 개 남았어요.
아,
아니 그래도.
아, 아,
아니 그래도.
아.
아픈가 보다. 왜 그래?
아, 뭐, 뭐 하려고 그러네.
쟤 갑자기.
아, 여기 저,
야, 준하야. 이 운다.
뭐, 이거 뭐 주네? 뭐?
왜 그래, 준하?
쟤 왜 저래?
형 왜?
야, 뭐해?
아니 아니 아니. 아이고.
담석?
담 때문에 그래?
아니야, 이거 이거 나 이거 이거 아유.
배꼽?
어 아이고 어 탈장기가 있어 요즘 계속 이러네.
탈장?
아.
아, 뭐 미션 하려고 그러는 거야?
아, 무슨 미션을 탈장으로 해요.
아니, 아, 맛있게 줄게.
형, 뭐 맛있는 거
뭐 줄까?
아무거나 형이 줘.
아이스크림.